서울시 강남구 역삼동입니다. 역삼역 도보 7분 이내에서 투룸 다세대 주택 만나보겠습니다. 현재 시세는 매매금액 4억 1천에서 5억 2천만 원에 형성이 돼 있습니다. 예상 실투자금은 전세 시엔 6천만 원에서 1억 2천만 원, 월세 시엔 대출을 2억 원 정도 예상하면 1억 8천에서 2억 4천만 원으로 잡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삼성동의 대규모 호재로 한 단계 레벨이 높아진 강남구입니다. GBC도 이제 착공에 드디어 들어가는데요. 삼성동에서 정말 가까운 삼성동 또 역삼동에서 투룸 형태 다세대 주택을 보고 계신다고 합니다. 팀장님, 역삼동 선택하신 이유가 입지에 있을 것 같아요.
네, 서울 3도심 중에 하나인 강남이죠. 바로 이 비즈니스 중심지인 강남에서도 직주 근접이 가능한 역삼 1동입니다. 이 강남대로와 테헤란로를 따라서 중심 상업지이면서 업무 상업 밀집 지역인 이곳에는 삼성타운, 포스코, 구글 등 다 나열하기 힘들 정도로 국내 대기업과 외국계 기업, 그리고 공기업 관계없이 빼곡하게 기업들이 들어와 있고요. 또 그래서 이에 따른 고소득 1, 2인 소형 가구의 임차 수요가 풍부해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입지입니다. 또 요즘 직장인들은 이 워라밸을 중요시하죠. 그래서 워라밸을 높이기 위해서 이 직주 근접을 선호하는 직장인들의 니즈에 맞는 이 도보로 출퇴근이 가능한 입지이고요. 그리고 강남역 상권의 쇼핑, 그리고 먹거리, 놀거리까지 이 생활에 필요한 시설까지 완벽하게 갖춰진 지역이 바로 강남구 역삼동입니다. 여기에 르네상스 호텔 재건축 사업과 신분당선 연장 사업, 그리고 서초동의 롯데타운 사업과 삼성동의 현대차 GBC, 강남권 광역복합환승센터의 이 국제교류 복합지구까지 정말 하나하나가 이 대형 개발 호재인 이런 엄청난 호재들에 둘러싸인 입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가치 상승의 기회 또한 풍부한 지역이라고 정리하겠습니다.
강남구 역삼동을 분석해보고 있는데요. 여기와 가까운 삼성동은 워낙 호재가 크고 또 뉴스에서도 보도가 많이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인지를 하고 계실 것 같은데 또 역삼동에 잠깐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르네상스 호텔 부지가 지금 개발이 되고 있잖아요. 호재로 한 번 더 들어볼까요?
네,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강남은 개발 호재가 끊이지 않는 지역입니다. 이 중에서도 현재 진행 중인 개발 호재들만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역삼동 르네상스 호텔 재건축 사업을 보시겠는데요. 예전 르네상스 호텔이 있던 23만 9천 제곱미터에 달하는 부지에 35층, 37층 두 개 동으로 이 오피스와 리테일 그리고 숙박시설로 구성된 대규모 복합단지가 2020년 내년이죠. 내년 상반기를 목표로 한창 공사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삼성동의 강남권 광역복합환승센터가 국토교통부가 국책사업으로서 최종 승인을 하면서 2023년 개통을 목표로 계획이 잡혔습니다.
이 광역복합환승센터는 이 지상은 공원으로 조성되고 지하에는 지하철 2호선, 9호선, 그리고 위례신사선, 광역급행철도, GTX-A 노선, GTX-C 노선까지 이 6개의 철도 노선과 52개의 버스 노선, 그리고 택시 환승센터까지 설립될 예정입니다. 또한 현재 코엑스에 있는 도심공항 터미널 역시 이주 예정에 있고요. 또 대규모 상업시설 또한 이 코엑스 지하상권과 이어지면서 대형 지하상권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이 광역복합환승센터 바로 옆에 한전부지의 현대차 GBC가 이번 주에 이 건축 승인이 났습니다. 이번 주 건축 승인이 나서 내년 초에 이제 착공 예정으로 이제 예정이 잡혔습니다. 이렇게 사업이 가시화가 되면서 일대 지가 상승을 끌어오고 올리는 효과를 내고 있는데요. 이 높이 569m의 105층에 이 국내 최고층 빌딩으로 약 120만 개의 직간접적 일자리를 창출하고 천문학적인 생산 유발 효과까지 가져올 것으로 예상되는 사업입니다. 이어서 종합운동장 부지의 국제교류 복합지구 개발을 보시겠습니다. 이 낡은 종합운동장을 리모델링하고 재건축하면서 또 위치 또한 재배치되는 이 대형 개발 호재인데요. 또한 이 종합운동장 주변 도로인 올림픽대로와 탄천로를 지하화하는 도로 재정비로 한강부터 탄천을 연계 활용한 도심형 수변 문화 여가 공간으로 개발 계획입니다. 이 교통 호재로는 현재 1단계 공사 중인 신분당선 연장 사업이 있습니다. 강남 신사라인 연장 공사는 지난 2016년 8월에 착공해서 2022년 개통 예정이며 그리고 2단계 연장으로 용산역까지 연장 예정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1, 2단계 연장뿐만 아니라 이 신분당선 서북부 구간과 이 호매실 구간까지 앞으로 연장이 완료되면 경기 북부와 경기 남부를 다이렉트로 잇는 노선으로 이 신분당선이 업그레이드가 되기 때문에 이에 따른 가치 상승 역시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현재 진행 중인 개발 호재들만 살펴보셨는데요. 보신 것처럼 강남을 중심으로 호재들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강남은 오늘이 가장 저렴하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이 투자의 hot place인 강남구 역삼동이라고 정리하겠습니다.
호재를 들어봤는데요. 역삼동 르네상스 호텔의 재개발과 또 삼성동의 호재로 정말 팀장님의 말씀대로 이곳은 안정적인 임대 수요가 가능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어디에 투자해야 하겠습니까? 저희 디테일하게 좀 짚어주세요.
네, 초대형 개발 호재가 이 지가를 상승시키고 또 교통 여건을 개선하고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더 많은 기업들이 강남에 들어오게 되고 그에 따라 상권이 더 발달하면서 이 오피스 인구와 상업 인구가 증가하면 임차 수요 역시 크게 증가하는 투자 포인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진행 중인 개발 호재가 넘치는 이 비즈니스 중심지에서 직주 근접까지 가능한 역삼동을 눈여겨보셔야겠고요. 그리고 이 역삼동은 신축 매물 자체가 되게 귀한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축 다세대 주택의 투자 메리트가 크고 또 환금성 또한 뛰어난 지역입니다.
여기에 서울 도심 내에 현재 1, 2인 가구가 차지하는 비중이 크고 또 계속해서 성장세이기 때문에 이런 구조적인 변화가 반영된 투룸 구조의 다세대 주택의 1, 2인 임차인들의 선호도가 높아서 공실 리스크가 적고 투자에 적합하다고 말씀드리겠고요. 강남구의 집가는 하루가 다르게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움직이셔서 투자 타이밍을 놓치시는 일이 없으셨으면 합니다.
마지막 분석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저희 시세도 한번 알려주세요.
네, 현재 강남구 역삼동의 신축 투룸 다세대 주택의 매매 시세가 타입에 따라서 4억 1천만 원에서 5억 2천만 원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세 가격은 3억 5천만 원에서 4억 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세로 활용하셔서 투자하시면은 실투자금 6천만 원에서 1억 2천만 원으로 투자가 가능하시겠고요. 그리고 월세의 경우에는 보증금 1천만 원에 월세 170만 원, 그리고 보증금 3천만 원에 월세 130만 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대출을 활용하셔서 투자하시면은 실투자금 1억 8천만 원에서 2억 4천만 원으로 매달 월 수익을 올릴